원리확인 일 번에 준비되어 있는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는요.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림은 처음에는 이분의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똑같이 네 칸으로 나눴네요. 색칠한 부분을 살펴보니 네 칸 중 두 칸이 색칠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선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합쳤더니 하나가 완벽하게 색칠이 되고 다른 하나는 네 칸 중에 한 칸만 색칠이 되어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건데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이가 되었습니다. 사분의 삼은 그대로 사분의 삼이었죠. 둘을 더하게 되면 분모는 사고요. 분자는 오가 되었습니다. 사분의 오라고 하는 것은 그 모양이 가분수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주게 된다면 일과 사분의 일이 정답입니다 라고 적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. 물론 우리는 여기에 있는 그림이 주어져 있지 않다라고 하더라도요. 이거 계산하는 방법 알 수 있죠. 자, 이분의 일과 사분의 삼이기 때문에 통분해주면 됩니다. 뭐 공통분모를 이 곱하기 사를 해서 팔로 해도 되고요. 공통분모를 이하고 사의 최소 공배수인 사로 해도 되겠죠. 만약 최소 공배수로 선택을 했다면 사이기 때문에 두 배라고 하여 분모하고 분자 모두 두 배를 해주면 사분의 이가 됩니다. 자, 사분의 삼은 그대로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면 공통분모 사 적어주고요. 분자끼리 덧셈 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사분의 오라고 하는 것은 기약분수다라는 것은 만족하였지만 그의 모양이 가분수이기 때문에 이 가분수는 대분수로 이렇게 고쳐주면 그것이 바로 정답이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됐어요. 그래서 그림을 보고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.